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율량동에 위치한 럭키아파트 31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1회 유찰된 물건으로 럭키아파트 2동 208호입니다. 감정가는 2억 200만 원이고 경매가는 1억 6,100만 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1월 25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1년 3월이고 건설사는 럭키건설입니다. 단지 규모는 총 6개 동 690세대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20만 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